습기 걱정 없는 쾌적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위닉스 뽀송 제습기 12L DXAW120-NYK 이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강력한 10.1에서 15L의 일제습량과 3L 대용량 물통으로 장시간 안정적인 제습이 가능하며 연속 배수 기능과 자동 제상, 성에 방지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편리함을 더합니다.
Artlist.io.
이동이 간편한 바퀴와 손잡이, 슬라이딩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매우 쉽고 에너지 효율 4등급으로 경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제습력이 뛰어나며 빨래가 잘 말라 건조 효과가 뛰어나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장마철이나 습한 공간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